나마스테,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요가 수련에 도움되는 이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볼게요. 주제는 전굴과 후굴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부터 알아봅니다. 전굴, 신체 부위나 장기 따위의 전체가 굽지 않고 앞쪽을 향하여 기운 상태. 후굴, 뒤쪽으로 굽어 있음. 요가에서 전굴 아사나는 상체를 앞으로 신전하는 자세이며 후굴 아사나는 상체를 뒤로 젖히는 자세로 백밴딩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럼 전굴 아사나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전굴 아사나는 중력의 방향 그대로 상체를 숙이는 자세입니다. 척추를 부드럽게 하고 하체 후면을 풀어주며 복부 내장기관을 마사지합니다. 가능한 고관절부터 깊숙하게 접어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치모타나사나의 정렬로 설명해 볼게요. 몸 후면이 굳어 있다면 상체를 숙일 때 등이 구부정하게 말릴 것이며 어깨가 많이 굳어 있다면 어깨가 긴장되고 고개가 앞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이때 애를 쓰며 상체를 숙이게 되면 오히려 온몸이 긴장될 수 있어요. 무릎을 구부려 복부와 허벅지를 가까이 하고 고관절부터 깊숙하게 접어 척추를 하나하나 늘려 펴줍니다. 어깨와 귀는 멀어지게 해서 상체의 가슴 위쪽으로는 이완해주는 게 좋아요. 서서 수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 전굴 자세인 우타나사나인데요. 고관절부터 깊숙이 숙여 복부와 허벅지가 가까워지게 합니다. 유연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상체만 숙이려 한다면 등이 말리고 목과 어깨가 긴장되며 하체가 뒤로 밀려요. 이렇게 되면 전굴의 효과를 볼 수 없게 됩니다. 무릎을 구부려 복부와 허벅지가 가까이 닿도록 어깨에는 힘을 빼며 수련해 주세요. 경우에 따라서 척추의 이완을 더 돕고자 등을 느슨하게 풀어내어 구부린 상태로 전굴 자세를 취하기도 합니다.
어떤 전굴이든 그저 많이 숙이기보다는 척추뼈 마디마디를 늘려주며 수련하는 게 중요해요. 척추를 따라 둘러싸고 있는 근육과 신경이 자극되며 척추 유연성이 회복될 뿐 아니라 척추순환이 좋아지고 뇌 쪽으로 건강한 산소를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후굴 아사나입니다. 후굴 아사나는 몸을 세상 쪽으로 향하는 자세입니다. 그저 유연하고 부드러워야 할 수 있는 동작처럼 비추어지기 쉽지만 중력과 반대로 움직이는 역동적인 자세예요. 때문에 강인한 힘을 필요로 합니다. 가슴을 충분히 확장해주며 숨을 쉬는 후굴 아사나는 심리적인 긴장과 두려움을 해소시켜주며 복부 근육을 펴주고 척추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후굴 아사나를 바르게 수련하기 위해서는 척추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척추는 목뼈인 경추, 등과 허리를 지탱하는 흉추, 그리고 아래 허리, 요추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현대인의 구부정한 생활 습관은 흉추를 사용하지 않아서 등과 어깨를 굳게 하고 이로 인해 경추와 요추를 과하게 사용하게 되어 목과 허리의 통증을 유발하게 되죠. 어떻게 하면 후굴 아사나를 잘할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묻곤 하는데요. 후굴 아사나를 바르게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깨가 풀려야 하고 흉추가 부드러워야 하며 복부를 단단히 하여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골반, 허벅지 앞근육의 탄성과 하체의 견고한 힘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항상 평소에 가슴을 열고 자신 있게 다니세요. 후굴 아사나인 부장가사나입니다. 하체는 견고하게 모으고 복부를 단단히 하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써줍니다. 팔로 지탱하여 매달리는 것은 경추가 과하게 꺾이며 요추가 눌리게 되어 하체 힘이 풀려 발끝이 벌어지면 이는 더 심해집니다. 아직 척추가 부드럽지 않다면 팔을 구부리고 몸에 붙인 상태에서 시선을 정면에 두세요. 이것도 힘들다면 부장가사나 준비 자세인 스핑크스 자세를 취하도록 합니다. 반복적인 수련으로 척추가 부드러워지고 하체의 힘이 견고해진다면 고개를 젖혀도 목에 부담이 되지 않고 어깨와 가슴을 더 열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르드바 다누라사나입니다. 마찬가지로 양발을 나란히 두고 단단히 지지하며 팔은 뒤로 넘겨 어깨가 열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복부의 힘을 이용하여 끌어올리듯 가슴을 세상 쪽으로 열어줍니다. 이 동작이 힘드시다면 팔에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등과 어깨가 부드럽지 못하고 복부와 하체 힘이 부족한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전굴과 후굴 아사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전굴과 후굴은 항상 함께 수련하는 것이 좋고요. 척추의 유연성 회복과 순환을 통해 우리 몸의 신경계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전굴과 후굴을 주로 다루어 요가 수련을 통해 만나겠습니다. 나마스테.